자, 그럼 이어서 우리 가까이 보아야 아름답다. 네, 클로즈업 편 시작해볼까요?
야, 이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제가 꼭 필요했던 부분이기도 하고
음, 음, 음.
네.
저희 집에 단추랑 꼬맹이라고 굉장히 귀여운 강아지들을
아, 그렇죠. 네, 네.
봤어, 봤어.
키우고 있어요. 근데 강아지 키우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얘네들이 너무 이뻐가지고 너무 예쁘다 찍으러 가면은 얘네들이 뭔가 저를 의식해가지고 어 그걸 안 하다가 잉?
맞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딱 쳐다보느라 그 장면을 못 찍어요.
맞아요. 네.
그런 강아지들을 좀 찍을 때 좀 꿀팁 이런 것 좀 없을까요?
포토그래퍼들도 동물 촬영을 할 때 그렇게 한 번에 어떤 인생 컷이 나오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네. 네.
여러 컷을 찍어야 되는 상황에서 도망가고 이러다 보니까 가까이 들이대면 이거를 이제 겁내하는 거죠, 스마트폰을.
그렇죠.
음.
맞아요. 뭐야?
네.
이러고 딱 경계해요.
그렇죠. 보통 사람의 눈으로 보는 우리가 이 거리와 어떤 느낌을 이제 표준 화각이라 그러는데, 표준 화각이 있고 초광각이 있고 망, 망원이 있죠.
네. 그쵸.
네.
맞아요.
초광각은 우리 눈으로 보는 것보다 조금 더 멀리 볼 수 있고 피사체들이 좀 멀어지죠.
네.
실제 눈으로 보는 것보다 먼 것을 가까이 앞에다 갖다 놓고 대신에 화면은 좁아지지만 요걸 이제 망원이라 그러는데, 이런 초광각이라든가 망원이 어떤 화질의 저하가 안 생기는 예, 광학 렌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망원. 오.
그 다음에 또 열 배, 백 배까지 또 줌이 당겨지잖아요.
백 배까지
맞아요.
예.
된다고요?
백 배.
백 배?
네.
백 배.
에이, 만원경이야.
예.
무슨 백 배야. 아니, 백 배 진짜요? 진짜요?
네, 일단 백 배까지 다 찍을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열 배까지는 네, 지금 제 자리에서 대도서관님을 찍으면 정말 어떤 코에 콧구멍 하나까지만 딱 꽉 채워서 네, 그게 전혀 화질 손상 없이 찍을 수가 있어요.
와. 네. 네. <laughs> 모공이, 모공이 보인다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확대해서 바로 볼 수 있는 거네요. 망원 렌즈 챙겨가지 않더라도.
그렇죠. 네. 예전에 뭐 무겁게 정말 렌즈 바리바리 싸들고 찍었던 시대가 아니라 이제는 스마트폰 하나로도 그 렌즈들을 그대로 다 폰 안에 넣어놨다고 생각하시면 오히려 더 이해하기가 빠르실 거고요.
네. 맞아요. 야, 기가 막히네, 진짜.
자, 잠깐만요. 근데 일단은 그런 기능이 뭐 어떤 기능인지는 알고 가시면 더 확실하게 찍으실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쵸?
네.
이게 바로 스페이스 줌이라는 기능이거든요.
와.
어, 열 배 줌까지는 무조건 깨지지 않고 촬영을 하시는 거고요.
네.
백 배까지도 여러분이 원하시는 만큼 쫙 하고 늘려서 찍어보실 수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야, 그게 이름이 스페이스 줌이라고요?
멋있죠? 응.
와, 멋있다, 진짜.
옆으로 눕힌 거예요. 가로로.
어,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렌즈가. 왜냐하면 아무래도 이렇게 이렇게 쌓다 보면은 들어갈 공간이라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
어. 그렇죠.
음.
그러니까 렌즈가 이렇게 길어지는 거잖아요, 사실은.
두꺼워질 수밖에 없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옆으로 딱 눕힌 다음에 folded 렌즈라고 해서 쫙 해서 우리가 백 배 줌까지도 가능하게끔 이렇게 만들었기
네.
아,
때문에
야.
정말 혁신적.
여러분이 혁신적인 기능으로 예쁘게 사진을 또 찍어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거 아세요?
어, 뭐요?
뭘요?
저쪽에 저희 강아지 와 있거든요? 혹시
강아지가 어디 있어요?
어, 진짜요?
보셨어요?
오, 안녕.
오, 어, 이쁘다.
안녕. 근데 아무래도 저렇게 멀리 있는 강아지나 아니면 내가 사랑하는 우리 반려견들이 있는데 막 달려가서 사진 찍으려고 그러면 잘 안 나오잖아요.
어.
네.
도망가요.
이럴 때 저희 스페이스 줌 이용해서 사진 찍으면
아, 진작 있었다고 말씀을 해주시면 아까 찍었을
<laughs>
네.
텐데 지금 바로 찍어볼까요, 그러면?
찍어볼까요?
네, 바로 찍어보죠.
자, 지금 일반 화각으로 보면 개가 거의 콩알처럼 보이죠?
어, 완전 콩알처럼 보여요.
잘 안 보여요.
우와.
네.
네.
광학줌이라는 거는 화질 저하 없이 찍을 수 있는 장점이 있으니까 자, 그림자까지 같이 한꺼번에.
네. 와.
자, 이게 지금 백 배 줌까지 되는데 백 배로 한번 제가 당겨 볼게요.
어? 네. 네. 오!
오, 백 배 줌도 엄청납니다.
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저렇게 강아지가 돌아다니고 있지만 저희가 이렇게 멀리서 쫓아갈 필요 없이 줌을 당겨서 어, 이런 식으로 예쁘게 사진을 남겨볼 수 있으니까 스페이스 줌 기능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네. 그쵸. 네, 열 배 줌이면, 네. 열 배 줌이면 딱 적당합니다.
와.
혁신적인 최초의 기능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여기까지 해서 우리 가까이 보아야 아름답다 클로즈업 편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고요. 이어지는 갤럭시 라이브의 또 다른 내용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